아니, 언니랑 같이 제2의 인생을 고민하다가 <laughs>
네. 아,
계속 다른 브랜드 계속 알아보고 상담도 해보고 또 가서 상권도 좀 찾아보고 이랬다가 여기가 지금 마지막으로.
하다는 얘기는 들었어가지고 대강 이 정도는 하겠구나.
네. 아, 음, 음. 안녕하세요, 사장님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카페는 해보신 적 있으세요?
처음이에요.
처음이에요.
네. 아니, 언니랑 같이 제2의 인생을 고민하다가 <laughs>
네. 아, 여기는 주말엔 쉬시나요?
일단 여름에는 주말에 지금 문을 열어보려고요.
아,
종종 또 물어보시는 손님들이 계셔가지고
창업 준비하는 기간은 어느 정도 되셨어요? 약간 뭐가 찾아봐야 되기도 하고,
아주 길지는 않았어요. 저희가 사실 이렇게 빨리 시작하게 될 줄은 몰랐어요.
어,
근데 우연찮게 여기 NCC를 만나는 바람에 좀 빨리 시작한 거예요.
아, 그랬구나. 네. 근데 제가 듣기로는 다른 뭐 업체들도 많이 둘러보셨다는 걸로 들었는데.
그러니까 저희가 한 3월부터 이제 조금 알아보기 시작했거든요.
네.
근데 그 앞전에는 계속 다른 브랜드 계속 알아보고 상담도 해보고 또 가서 상권도 좀 찾아보고 이랬다가 여기가 지금 마지막으로 상담을 해본 곳이었어요.
음, 음,
그러면서 이제 그때까지만 해도 거의 마음을 다 접고 올해 하기는 조금 힘들 것 같다. 그냥 내년에 하자 이랬었던 거였는데 이제 NCC를 딱 만나면서 이게 이제 바로 이렇게 시작이 됐어요.
음. 만족하시나요? 어떠세요?
또 오는 지인들도 와서 보시고 인테리어랑 너무 예쁘다 그러고, 예, 또 음료도 또 드셔보시고 맛있다고 얘기해 주셔가지고 너무 괜찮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하더라고요.
네. 지금 가장 이제 하면서 문제됐던 것들은 없으세요?
손님들이 조금 이렇게 시간차를 두고 오시면 좋은데 점심시간이랑 아침에 출근 시간이 확 몰리다 보니까 그 시간에 조금 감당하기가 버겁기는 하더라고요.
어, 그렇겠네요.
네.
손님.
안녕하세요. 다크로요? 여기 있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안녕하세요.
아까처럼 막 몰려오시면 빨리 나가야 되니까.
네. 네. 네, 사람이 너무 많아서 <laughs> 인터뷰를 할 수가 없어요, 지금. 네, 이따가 좀 시간 좀 끝.
바쁘다는 얘기는 들었어가지고 대강 이 정도는 하겠구나 <laughs> 예상을 했었어요.
네. 아, 음, 음. 생각보다 너무 바쁘죠?
생각보다 점심시간 때는 진짜 바빠가지고 진짜 정신이 하나도 없죠.
네. 음, 해보니까 어떤 것 같아요?
다른 요식업보단 나은 것 같아요.
다른 요식업보다 장점이 뭐예요? 커피숍 알바에? 이유가 뭘까?
정신은 힘든데 몸은 안 힘들어서.
아, 사장님은 괜찮으세요?
네?
좋으세요? 사장님은?
사장님?
성격?
네, 좋으세요.
왜 사장님이 성격이 좋으면 가게도 잘 되는데.
네, 맞아요.
왜냐면 사모님들하고도 인사 잘하고.
네.
네, 아니, 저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, 네, 그냥 본인이 정말 도전하고 싶은 마음으로 하신다면은, 네, 감사합니다.
네. 감사합니다.